네, 백운기 시사 일 번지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일 부 끝나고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광고 좀 듣고 돌아오면 또 제가 잠깐 나왔다가 또 광고 <laughs> 듣고 그래서 좀 기다리기 지루하다 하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오늘까지만 들으시면 됩니다. 내일부터는요, 중간에 광고 안 하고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광고 잠깐만 들어보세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KBC 여의도 광역방송센터에서 진행하는 백운기의 시사 일 번지를 듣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백운기 시사 일 번지. 정말 우리 애청자님들 가족 같아요. 이렇게 댓글 보내주시면 제가 가슴이 뭉클한데요. 이은주님, 광고 괜찮아요. 방송 시간이나 좀 더 길게 해주세요. <laughs> 아몰랑님, 광고하셔야 치킨 더 쏘시는딩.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 문제 한번 잠깐 짚어보죠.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 기억하시죠? 윤석열 대통령 대선 후보 시절에 대변인을 짧게 했습니다.
네.
아, 네.
그때 왜 물러났죠?
그 수산업 뭐 가, 사, 가짜 수산업자 뭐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예. 근데 이제 데뷔 그때 한창 윤석열 대선 후보 유력하게 올라갈 때 대변인을 해서 놀랐는데 그걸 또 그냥 금방 둬서 더 놀라게 했던 그분인데요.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어요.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해서 올린 글 같습니다. 사마천의 글을 올리면서 그 자신의 지혜만 믿었지 옛 것을 본받지 않았다. 스스로 공을 자랑하고 그러면서 나 때문에 이긴 거야. 나는 하늘이 낸 사람이야. 한 시간이면 혼자서 오십구 분을 얘기합니다. 깨알 지식을 자랑합니다. 다른 사람 조언 듣지 않습니다. 원로들 말해도 나를 가르치, 가르치려 드냐며 화부터 냅니다. 옛 일로부터 배우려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큰일입니다. 이렇게 지금 글을 올렸는데 천하람 의원, 어, 뭔가 많이 삐쳤나 봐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는 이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한 거 아니냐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근데 저는 이거는 되게 안 좋아 보입니다, 솔직히.
예.
그러니까 아무리 그래도 본인이 대변인을 했던 캠프고 후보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는 그 사이에 이제 뭐, 뭐 변호사와 의뢰인에 비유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대변을 하는 관계니까 나름대로 그 신뢰관계 그리고 또 비밀 보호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본인이 그렇게 짧게 하고 나온 거는 뭐 아쉬운 일일 수 있겠지만은 이걸 이런 식으로 뒷담화하는 거는 저는 좀 굉장히 안 좋게 일단 보이긴 합니다.
예.
네.
근데 김유정 의원, 그런 얘기는 많이 들려요.
네.
이 윤석열 대통령이 잘 안 듣는다. 그러니까 뭐 업무 보고할 때도 대체로 보면 보고니까 보고를 쭉 듣고 대통령이 짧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짧게 들, 듣고 본인 얘기를 길게 한다는 말을 많이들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실수가 계속 나오는 거잖아요. 그 어린이집 가서도 엉뚱한 얘기 해대면서 그렇게 글쎄요. 보육과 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기초 지식도 없는 분이 만 오 세 초등학교 입학은 왜 턱 던졌을까? 그런 게 다 바로 경청하지 않고 또 제대로 정책을 파악하지 않고 본인 얘기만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을 본인이 말씀하시는 데서 비롯된 게 아닌가 생각하고요. 계속 뭐 공부하겠다고 얘기했고 본인이 뭐 그랬는데 공부도 제대로 안 하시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 국민들의 서민들의 삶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이 지금 국정을 이끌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이 너무 크죠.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뭐 꼭 두 분을 비교하는 거는 적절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저도 이제 그때 이제 정치 초년생으로 정치를 시작해가지고 저는 이제 다른 후보 진영에 있었는데, 이제 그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렇게 사, 뭐 이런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얘기하는 대화의 수준하고 다시 이제 당대 대통령이 되신 이후에 그 영수회담 비슷한 자리가 있었거든요. 그 자리에서 대화를 이끌어나고 하는 수준이 확실히, 확실히 달랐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는 순간 전체 정보를 아우르게 되면서 기존의 대선 전에 있는 존재하고 대통령이 된 이후의 존재는 완전 다른 거거든요. 그만큼 정보가 집약되고 그걸 활용할 수 있고 그만큼 또 능력이 배가 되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대선 전에 윤석열 어, 후보 총장과 대통령이 된 윤석열은 다르거든요. 그럼 뭔가 그거, 그 전체적인 국가의 정보들을 흡수하고 그걸 능력을 보여주고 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하고 있어요. 뭔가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들을 좀 대통령실에서 잘 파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지도자다움이라는 것이 저는 권위를 나온, 나오, 이제 배출한다고 생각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과거 가지고 있었던 이미지는 맏형 리더십이었습니다. 든든한 형 같은 리더십이었는데 지금은 좀 막내 리더십으로 좀 보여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부분에서 지금 잘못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 좀 포용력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좀 많은 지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동원 대변인이 이제 천하람 위원장 말씀대로 뭐 대변인까지 지냈던 사람이 이 자체로는 부적절하다고 나름 뭐 평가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다 바른 말씀은 하셨어요. 네.
예.
근데 예, 아니 뭐 그 글쎄요. 아니 저도 사실 대통령과 뭐 몇 번 따로 만나본 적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어 저도 대통령 전남 오실 때 이제 간혹 식사도 같이 하고 하는데 그래서 나름 또 들으실 때 또 잘 들으세요.
예.
그리고 또 들으시고 어 제가 그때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 너무 이제 개인적인 걸 수도 있지만 대통령이 생각보다 밥을 많이 안 드십니다.
어.
아 그래서 제가 아 대통령이 왜 이렇게 식사를 많이 안 하시냐 했더니 요새 확실히 뭐 이런 거저런 신경 쓸 것도 너무 많고 걱정할 것도 너무 많으니까 이게 예전만큼 식욕이 많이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튼 우리 대통령이 겉으로 보이는 일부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나름대로 또 최선을 다해서 고민하고 계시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가벼운 얘기 하신 거니까 저도 가볍게 물어볼게요.
예.
<laughs> 천하람 의원 술 많이 안 하죠?
전 이게 많이는 안 합니다.
술 많이 드시는 분들이 밥을 많이 안 먹어요.
<laughs> 아유, 아닐 거예요 또. 예. 요새 보니까 또 예, 또 그러시더라고요. 예.
자, 감사원이 문재인 전 대통령 서면조사 음, 요구했다가 상당히 큰 논란이 됐는데, 자, 이 부분 일단 정리는 됐습니다. 감사원이 하지 않기로 했고, 이 과정에서 과연 이게 정말 대단히 무례한 짓이냐 하는 것을 놓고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절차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손금주 의원, 감사원 법에 현직 공무원 이외의 자에게 자료를 제출하거나 출석 답변을 요구할 수 있고 이를 따르지 않을 경우 벌칙 조항도 규정하고 있다.
네. 네.
이러면서 이제 감사원이 반박을 했는데, 무례한 지시라는 게 규정에도 없는데 그렇게 했을 때 무례한 지시인 거예요? 아니면 규정에 있어도 뭔가 좀 절차를 건너뛰고 바로 대통령한테 이렇게 전직 대통령한테 하는 것이 무례했다는 것인가요? 뭐였나요?
그러니까 그 감사원 법에 있는 조항들, 물론 이제 감사원 법에 의해서 현직 공무원이 아닌 자라도 조사 범위에 포함시킬 수 있는데 이 건에 있어서는 좀 다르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무례하다고 느끼는 감정은 그러니까 감사원 법에 의해서 정상적으로 조사 절차를 개시하고 진행하는 그 과정에 대한 부분이 아니고 감사원이 이 특정한 시점에 특정한 이슈를 가지고 전직 대통령을 걸어서 이 어떤 다른 정치적인 조작을 하는 느낌을 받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문 전 대통령이 반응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뭐 법 앞에 평등하다는 건 누가 다 부인하겠습니까? 누구나 다 어떤 사건이 있고 그러면 조사를 받아야 되죠. 그렇지만 지금 이 건에 있어서는 감사원이 생뚱맞잖아요. 지금 갑자기 문 전 대통령에게 서면 조사를 한다고 통지를 하는 과정이 좀 생뚱맞거든요. 검찰이 지금 한참 조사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 일단 그 당시에 국정원장들이 있는데 그들에 대한 조사도 이미 마쳐지지 않은 상태인데 갑자기 전 대통령, 전직 대통령을 끌어들여서 이 특히 국감이 진행되는 한창, 그리고 현 정권의 대통령의 실수들이 부각돼서 굉장히 좀 시끄러운 와중에 전직 대통령을 끌어들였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불쾌하게 생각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슈를 이렇게 바꾸는 데는 상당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뭐 일단 국민의힘 쪽에서는 좀 잘 제기를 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직 대통령은 대통령만큼의 보좌진을 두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옆에서 이렇게 어드바이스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럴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김유정 의원,
네.
대단히 무례한 짓, 이런 반응을 냈을 때 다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가도 생각하고 내지 않겠어요?
네.
그랬다면 왜 이렇게 반응을 정리하자고 했을까요?
그 이제 그 윤건영 의원의 전언이잖아요.
예.
대통령이 이렇게 문, 문 전 대통령이 이렇게 그 반응을 하셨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글쎄, 그러니까 감사원의 이런 무리수가 지금 실익이 없어서 조사 안 한다 아니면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애초에 실익이 없는 거를 몰랐던 것인지 나중에 국면 전환이나 대통령 지지율 높이기에 뭔가 조금 도움이 돼볼까 하고 검찰하고 경쟁 구도 속에서 했는데 별로 효과를 못 거뒀다는 거를 시인하는 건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문 대통령이 좀 치고 나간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좀 의도를 가지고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지금 감사원에서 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뭐 서른 몇 가지인가 되는데 다 코에 걸면 이현령 비현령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대로 대통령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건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차제에 또는 좀 차단하는 그런 어떤 정치적인 액션이라고도 저는 보여지고요. 무리수거든요. 아무리 봐도. 그래서 여기에 선제적으로 좀 이렇게 하는 필요성을 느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대단히 무례한 짓 이렇게 했을 때 그걸 이제 공감하는 사람들과 뭐야 왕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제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신인규 변호사는 그 표현을 보고는 어떤 생각 드셨나요?
저는 대단히 부적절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헌법기관으로서 감사원이 자체적으로 지금 어떤 절차를 밟고 있는데 전직 대통령이 그것도 본인이 임명한 감사원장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무례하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은 그러면 본인은 약간 성역 같다라는 표현을 좀 줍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전 대단히 전 대통령으로서는 부적절한 반응이고 차라리 감사 대상이 아니라거나 뭐 절차가 부적절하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냈어야 오히려 정확, 적합한 표현 아니었냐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저는 감사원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은 헌법기관의 위상은 스스로 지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치 한복판에 본인들이 뛰어들어가지고 어설프게 또 조사 안 한다. 그게 뭡니까? 칼을 뽑았다가 뭐, 뽑, 뭐 하지도 않고 이게 굉장히 우스워지는 거거든요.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
그럼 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애초에 그걸 안 하는 게 저도 가장 좋았다고
그렇죠.
네네.
봅니다.
그러니까
아니, 저는 필요하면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음.
그리고 아니 전직 대통령이 성역도 아니고 서면 조사 할 수 있죠. 게다가 이걸 왜 문재인 대통령한테 하냐라고 하지만 박지원, 설훈 이런 사람들이 다 지금 조사에 제대로 응하지 않고 있어요. 게다가 이게 지금 조사 거의 마무리 단계고 최종적인 의사결정과 결재를 하는 대통령에 대해서 뭐 어디까지 알고 계셨냐, 어떻게까지 뭐 의사결정 하셨냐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직 대통령에 대한 조사나 수사가 꽤나 자주 일어나는 나라입니다. 뭐 전직 대통령이 성역이라는 주장은 사실 허구고 약간 우리 쪽 대통령만 지켜달라라는 건 내로남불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신 변호사 얘기했던 것처럼 아니 뭐 금방 또 정치적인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여론이 안 좋고 이렇게 하니까 또 뭐 서면조사 안 하겠다. 저는 감사원이 좀 정신 차려야 된다. 이거 특히나 감사원은 독립된 기관이잖아요. 대통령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기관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저도 그 생각은 맞습니다.
바로 그런 점에서 감사원이 금방 꼬리 내리고 실익이 없어서 이걸 안 한다 이렇게 한 것들이 바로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했다는 것의 방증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감사원 내부에 균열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유병호 사무총장의 어떤 독주나 이런 거에 대해서 내부에 반발이 있는 게 그런 균열 조짐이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네, 네 명의 대통령에게 지금 서면 조사 이런 걸 받았잖아요. 아시다시피 노, 노태우 그다음에 와이에스 그다음에 이제 두 사람은 서면 조사에 응했고 엠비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제 응하지 않았잖아요.
네네.
자, 그럼 그때 어떻게 처리를 했나를 보니까 감사원에서 기존에 확보된 자료를 가지고 그냥 감사 결과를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럼 충분히 이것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였거든요. 그런데도 탁 던져놓고 이건 무슨 간보기도 아니고 그래놓고는 실익이 없다는 그런 얘기를 해가며 이거를 다시 또 꼬리를 내리고 이런 모습들이, 그러니까 감사원이 과거의 어떤 권위, 우리가 그 추상 같은 감사원 이런 이미지는 아예 없어져 버리고 정치권의 의도대로 감사원장부터 뭐 대통령을 뭐 도와주려고 했다는 그런 정확한 워딩은 아닙니다. 뭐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하니 이게 감사원 스스로 권위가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 국민적인 동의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도 요 말씀만 드리고 싶은 게 국회도 스스로 지금 권위를 내팽개치고 있고 감사원조차 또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전 들고요. 제가 아까 왜 이 사안에서는 감사를 하는 게 적절치 않다고 얘기했냐면 저도 전직 대통령 감사 필요하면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이 사건은 이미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럼 수사 중인 사안에 대해서는 이제 감사원은 빠져야 됩니다. 수사기관이 하는 게 더 우선이거든요. 그런 의미에서는 전 적절치 않았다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근데 이제 정권이 바뀌고 나서 제가 봤을 땐 감사원이 좀 지나쳐요. 지나치게 전방위적으로 행정감사를 하고 있고 또 타겟팅을 해서 타겟팅이 된 부처나 부처의 수장에 대해서는 또 과다하게 먼지털기식 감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게 적절한가? 독립기관으로서 감사원의 위상하고 그런 먼지털기식 감사를 하는 것, 그게 연관이 됩니까?
예.
그리고 감사원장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명했다는 사실과 이 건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여당에서 전 정부에서도 뭐 하지 않나, 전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이다. 하지만 뭐 그거는 좀 전혀 별개의 문제인 건 아닌가 싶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거나 뭐 그렇게 영향을 미친 사람이 아니다라는 취지에서 말씀드린 것이고요.
아니 사무총장이 음, 가 있잖아요.
근데 사무총장도 저희가 고른 거는 아니지 않나요? 그래서 감사, 감사원 사무총장을
아니죠. 유병호 사무총장?
아니죠.
감사원, 예, 감사원장 임명하는 자리 아닙니까?
<laughs>
어, 예, 어찌 됐든 뭐,
아니, 근데 그렇게 하시면 저는
유병호 사무총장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사람적으로 이제 분류가 되니까, 근데 어떤 논란이 생기면 항상 스스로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죠. 우리가 감사원 하면 정치적 독립성, 중립성 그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감사원이 과연 독립, 중립 이런 말을 듣기에 걸맞게 행동을 했는가를 먼저 좀 돌아봐야 되는데, 최재해 감사원장은 국회에서 답변할 때 조금 잘못했잖아요.
네, 그건
네.
뭐 지원해야 맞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또 말을 바꿨고, 유병호 사무총장 국회에 나와서 답변하는 태도를 보면 지금까지 봐왔던 감사원 사무총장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잘못한 부분이. 네, 너무 뭐 맺힌 게 많아 보이는 느낌이 있죠.
네, 네.
예.
그런 걸 봤을 때 국민들이 어, 뭔가 좀 다른 사적인 사심이라든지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저렇게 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게 되죠.
네, 저도 그런 부분은 오해 여지는 당연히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전 정부에 있었던 정책에 대한 감사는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원래 감사원이라는 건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 감사를 하는 것이고, 어, 다만 이런 게 오해의 소지가 없도록 잘 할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뭐 아까 감사원이 요즘 뭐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하지만 문재인 정부 때도 사실 감사원장이 그만두고 나올 정도로 거기에 대한 평가는 여야가 갈, 뭐 갈라서 산다 하더라도 문재인 정부에 있었던 여러 정책들에 대해 제대로 된 감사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들도 감사원이 잘 들여다볼 필요는 있다 생각합니다.
그나저나 이제 감사원 문제도 그렇고 전 정권에 대한 부분, 그리고 현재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 수사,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같은 트랙으로 달려가면서 여야는 갈수록 더 멀어지고 있는데, 이재명 대표 부분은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항상 말은 간단하죠. 당연히 뭐 잘못된 건 벌 받아야 되니까 수사하는 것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건 수사해야 된다. 그런데 이제 반대쪽에서는 아, 할 거면 그럼 빨리 해서 정리를 해주라. 왜 이렇게 계속 끌고만 가냐 하는 의견 하나. 또 하나는 지금 그거 할 때냐. 나라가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계속 그렇게 갖고 갈 일이 아니지 않느냐. 여야가 협치를 해야 되는데, 그런 의견인데, 신인규 변호사 생각하시는 해법은 어떤 겁니까?
근데 사실은 이게 뭐 여러 가지 연혁을 따지고 들어가면은 뭐 꼬인 게 많이 있죠. 사실은 이 수사는 지금 와서 할 것이 아니라 문재인 정부 하에서 뭉개지를 말고 당시에 조기에서 정리를 했었어야 된다는 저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 뭐 검찰 개혁이니 뭐니 해가지고 검찰 내부에서도 막 성남지청장하고 차장검사가 막 대립을 하고 이러면서 이 사안들이 수사가 제대로 안 됐거든요. 그래서 참 불가피하게 지금 몇 가지 온 것인데, 저는 이재명 대표가 사실 두 번이나 큰 선거에서 심판을 받았음에도 또 대표로 오면서 사실 이제는 또 여, 야당 대표에 대한 수사로 이제 이것을 또 프레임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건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저는 정무적인 판단도 뭐 아예 빠질 수는 없다고 봅니다만은 그래도 법과 원칙에 따른 수사를 하고 이재명 대표도 정치인 이재명이 아니라 개인 이재명의 방어권을 행사하시는 정도에서 이 부분은 자신의 결백함을 밝히는 것이 좋다. 그리고 수사기관도 빠르게 정리하려는 노력을 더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손금주 의원, 근데 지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면 현재 검찰과 경찰이 이재명 대표와 전 정부를 겨냥해서 수사 중인 것 주요 사건만 꼽아도 열 건이 넘습니다.
네. 네.
정리를 해보면 문재인 정부 관련해서는 서울중앙지검에서 서해 공무원 사건, 탈북어민 강제 북송 사건 이런 거 하고 있고, 동부지검에서는 산업통상자원부 블랙리스트 의혹, 대전지검에서는 월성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의혹, 그다음에 북부지검에는 태양광 사업 이거 지금 조사하고 있고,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는 수원지검은 쌍방울 변호사비 대납 의혹, 성남지청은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후원금 의혹, 경기 남부경찰청은 백현동 아파트 특혜 의혹, 경기주택도시공사 합숙소 선거사무소 의혹, 중앙지검은 대장동 의혹.
네, 네.
열 건이 넘어요.
네, 네.
이, 이거를 하지 마. 그럴 수는 없을 거고, 하려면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어요.
네. 지금 국가 전체적으로 다른 것들도 많은데 지금 검찰 수사나 또 감사원 감사가 굉장히 부각되는 상황이거든요. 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뭐 그런 수사에 대해서 어쨌든 본인이 짊어지고 극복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재명 대표가 뭐 당대표로서 방어권을 행사하는데 어떤 더 유리한 형국에 있다 이런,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무엇보다 대통령이 인사를 할 때 특히 힘 있는 사정기관에 수장이나 권한을 가진 사람을 인사를 할 때는 한 맺힌 사람들은 인사를 하면 안 돼요. 한 맺힌 사람들이 들어가게 되면 더 부안해동이 돼가지고 더 과감하게 더 광범위하게 수사를 하면서 사실은 이 정권에 앞으로도 굉장히 부담이 될 수 있는 수사들을 또는 감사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두 분 패널께서 들어가서 좀 얘기 좀 하십시오. <laughs> 윤석열 정부가 성공하고 싶으면 어느 정도껏 정리를 해줘야지. 그러니까 죄 지은 것, 죄 지은 게 있다면 죄를 물어라. 근데 그거와 별개로 이런 식으로 투망식으로 던져가지고 처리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두 분 얘기한 대로 했으면은요, 민주당 진작 망했어요.
아, 그럴까요?
아니, 근데 뭐 이게 이제 저희 입장에서도 곤혹스럽다라고 하면은 그런 겁니다. 이게 저희가 먼지털이식 수사를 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과거처럼 예를 들면 사람을 정해놓고 이 사람한테 나오는 거 모든 거 다 파봐라고 하는 거면 저도 비판을 했을 텐데, 이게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 다 언론에 의해 먼저 밝혀지거나 선거 과정에서 나오거나 심지어는 뭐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이낙연 캠프에 의해서 먼저 드러나거나 이런 것들이고 수사가 이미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대통령이 결단을 내려가지고 그럼 뭐 검찰총장 불러가지고 야 이제 이거 그냥 그만하자, 야당이랑도 좀 잘 지내야지 이러면 이게 또 뭔가 직권남용이 될 수준까지 이미 와 있는 거라 가지고 이거는 말씀하신 대로 그냥 수사기관이 빨리 마무리하기를 바라고 넘어가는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미 와 있습니다.
근데 법, 그러니까 적용되는 법이나 그 법리를 적용할 때는 좀 객관적으로 적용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기존에 판례들에 형성된 것들을 가지고 해야지 너무 과다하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그 법리 적용을 확대 적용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나중에도 또 반복된단 말이에요. 지금 검찰에서 하는 행태가 다음, 다음 정권이 또, 또 반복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자제할 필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반박드리고 싶은 것은 과거에 문재인 정부 때 사실은 적폐 수사를 상당히 넓은 범위로 했기 때문에 그 굴레에 지금 또 빠져 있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의원님 말씀대로 그렇기 때문에 감사원, 사법부, 선관위 이런 조직들은 정말로 중립적이거나 오히려 저는 반대쪽에 있는 사람들 임명하는 게 저는 더 투명성과 신뢰성을 저는 보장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못했죠.
예.
근데 이번에도.
그게 잘못된 겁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풀이 하는 사람들 그 중요한 위치에 놓지 말아야 되는데 아까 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는 본인 좌천했다는 걸로 다 한풀이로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감사원의 한동훈이다 이런 별명까지 생기는 거 아닙니까? 한동훈 장관도 마찬가지고 독립운동하듯이 했다라고 대통령이 얘기하고서 하고 있는 장관이 힘내서 더 열심히 하겠죠.
근데 저는 그
그래서 음. 문제가 있다고 보고요. 이 수사는 좀 빨리빨리 털어야지.
예.
검찰에서 그 김웅 의원이나 이 고발사주 건에 대해서는 뭐 소명도 제대로 다 듣지 않고 그냥 얘기만 듣고 아 그랬구나라고 지금 끝낸 거 아닙니까? 그 나머지 수사에 대해서는 질질 끄면서 새로 시작하는 기분이어서 공정성이 의심되는 거죠.
예.
이재명 대표 쪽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수사 임하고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고, 다만 저희 입장에서도 이게 만약 무리하게 기소했다가 법원에서 무죄 나오면 그것도 큰 부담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꼼꼼하게 살펴볼 걸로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지요. 음, 윤석열 차 고등학생 관련해서 글 보내주신 분 오늘의 댓글로 선정이 되셨네요. 이드님, 초등학교 오, 육 세 입학 타격, 유치원 가서 육 개월 아이 걷는다 타격, 고등학생 그림 타격, 이제 중학생 타격만 남았군요. <laughs> 예, 이드님께는 자연주의 화장품 글래모에서 드리는 클렌징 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윤석열 차와 관련해서 이준석 전 대표도 윤석열 대통령 비판하는 에스엔에스 글을 올렸던데요.
신인규 변호사, 이준석 대표 그 가처분 결정은 언제 나오나요?
이제 법원에서 밝힌 것은 이제 내일, 내일 이후에 이제 나오겠다 이렇게만 밝힌 상황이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그거 내일이 시월 육일이죠.
네.
예.
뭐 윤리위도 내일 열린다면서요.
예, 윤리도 열리긴 하는데요. 지금 이준석 대표 대리인 측 통해서 나온 지금 성명서의 그 보도자료에 의하면은 상당히 좀 절차상에 지금 문제가 많이 있어 보입니다. 예를 들면 혀, 무슨 이제 표현을 갖고 지금 문제를 삼는 건데 그런 표현이 특정도 안 돼 있고 그냥 소명해라 이렇게만 돼 있기 때문에 소명할 수가 없다. 지금 이런 취지로 보도자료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음, 내일 만약에 결정 나오면 몇 시쯤 나오나요?
글쎄요. 그게 뭐 결정문이 언제 나올지는 뭐 밤에 나올 수도 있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은 네.
우리 방송하기 전에 나왔으면 해서.
<laughs> 그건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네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뵙죠.